예, 안녕하십니까. BASSCAMP입니다. 어, 지난번에 소개드렸던 예, 차량용 태블릿 피씨를 이용한 예, 내비게이션, 기타 카페 검색용. 오늘은 어, 지난번 설치한 씨디 슬롯 거치대를 제거를 하고 예, 겔 방식 압축으로 지금 교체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세 개 소개를 시, 저 시켜드릴 건데, 요 태블릿은 지난번에 소개를 한번 시켜줬었죠. 예, 여러 명이 동출할 때 내비게이션 사용도 가능하고, 예, 인터넷 검색도 가능하고요. 예, 아주 잘 사용했습니다. 이거 문제가 있어서 지금 교체를 하는 게 아니고요. 어, 좀 압축 방식, 오프로드를 많이 뛰니까요. 그래서 좀 더 튼튼한 걸 한번 어, 교체를 해볼까 해서 지금 이것을 구매를 했습니다. 예, 같은 회사 거고요. 어, 겔 방식이, 그러니까 접착식으로 해서 예, 강하게 압축을 해서 사용하는 건데, 예전에 만들었던 것들은 좀 부실하고 그러면 요즘에 아주 튼튼하더라고요. 예, 요렇게 차 윗면에 부착을 하고, 예, 조여주면은 예, 강력하게 예, 설치가 됩니다. 어, 씨디 슬롯 거치대 방식보다는 확실히 튼튼하더라고요. 이렇게 만져보고 움직여봐도요. 예. 어, 끼우는 방식은 똑같고요. 예, 거치대 쪽에 위를 올려서 스프링 방식으로 사이에다 끼워 넣으면은 예, 간단하게 예, 설치가 됩니다. 예, 이렇게 고정하면 되고요. 예, 매우 튼튼합니다. 씨디 슬롯 거치대보다는 매우 튼튼하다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만져보시면은. 예, 이렇게 해서 예, 다시 설치를 했고요. 예, 뒤쪽에 보시면은 차량 위쪽에 예, 저렇게 밑면을 어, 어, 아주 강한 스티커 형식으로 먼저 접착을 하고 그 위에다가 압축 방식으로 강하게 설치를 하면은 예, 이렇게 됩니다. 뭐 여러 가지 거치대들이 나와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그러니까 태블릿을 전에 말씀드렸던 내비나 기타 검색용으로 사용하실 분들은 예, 요거 어, 씨디 슬롯 거치대나 겔 방식으로 구입을 하셔가지고 설치하시면은 예, 쉽게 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이렇게 태블릿 예, 내비게이션을 사용하셔도 되고요. 어, 전에 말씀드렸던 대로 무제한 데이터 가입을 하셔가지고 태블릿을 구입하셔서 어, 쉐어 방식으로 하면 비용이, 데이터 비용이 따로 드는 게 아니니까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카페 검색도 하시고, 예, 내비게이션, 예, 네이버 지도, 뭐, 예, 그 다음에 카카오, 그 다음에 아틀란 이런 것도 무료로 받을 수 있는 내비니까요. 내비 앱이니까 요거 설치하셔가지고 예, 각자 필요한 부분들 사용하시면 되고, 예, 카페 검색도 예, 하시면 되고, 운전 중에 하시면 안 됩니다. 필드 도착하셔가지고 뭐 비가 온다든지 오늘처럼요, 비가 온다든지 아니면 잠시 쉬어야겠다는 분들 위해서 예, 유튜브도 검색하시고 카페도 검색하시고 예, 인터넷 이용하도록 그렇게 하시면은 예, 아주 편리하게 할 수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십 점 일 인치이기 때문에 화면을 좀 더 크게 해서 예, 보시면 매우 편리합니다. 예, 씨디 슬롯 거치대를 빼고 이걸로 설치를 했고요. 아주 만족합니다. 아주 튼튼하네요. 견고하고. 예. 옆에 보이는 것도 예, 스마트폰 거치대입니다. 예, 굴곡이 있는 콜라병처럼 생긴 것도요. 예, 뭐 이거저거 거의 수십 개를 사용했습니다. 예. 근데 역시 배스 낚시하는 사람들에겐 튼튼한 게 최고더라고요. 예, 문제 발생하지 않고요. 예, 이렇게 해서 교체가 이루어졌고, 기존에 쓰던 씨디 슬롯 거치대도 예, 같이 보여드리고 각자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떤 것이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예, 공간을 좀 덜 차지하는 부분도 있고 어떤 것들은 튼튼한 것도 있으니까 예, 사용하시기면은 각자 취향에 맞게 사용하시면은 편리할 듯 싶습니다. 예. 이렇게 동출하실 때 다른 분들을 위해서 예, 블루투스도 되니까 뭐 다른 분들 뭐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예, 두 번째 요거는 보조 배터리입니다. 보조 배터리. 예, 배스낚시 출조 가면은 가장 염려되는 게 스마트폰 충전이죠, 이게. 그러니까 차량이 이동할 때는 예, 차량에서 충전이 가능하지만 예를 들면 이제 필드에 도착하면은 차량 시동은 꺼놓고 필드 낚시를 해야 되는 건데 차량에 꽂아 놓으면은 이게 충전이 안 되는 거죠. 예. 이거는 이제 대용량이고 픽스 셀 몬스터라는 예, 이만 사천 메가암페어짜리, 어쨌든 이거 구입할 때 현존하는 가장 큰 거였습니다. 예, 스마트폰 네 대까지 동시에 충전이 가능하고 열세 번 정도 예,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게 이제 필요한 분도 있겠지만 잠깐 낚시할 때는 차에서 요걸로 꽂아 놓으면은 차 시동이 켜졌거나 꺼졌거나 다른 분들 같이 동시에 네 명까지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 요거 강추드리고요. 이동할 때 이제 보조 배터리는 충전시키면 됩니다. 네, 그리고 예, 세 번째. 이게 이제 보통 스마트폰을 거치대로만 사용을 많이 하게 되어 있는데 요즘에 나온 것 중에 무선 충전이 가능한 거치대가 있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예, 차량용 충전이 가능하고 꽂아놓고 라인이 연결되어 있으면은 예, 시동이 걸려 있으면 자동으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파란불이 들어옵니다. 스마트폰을 꼽기만 하면 바로 충전이 됩니다. 예, 편리하죠. 앞쪽에 이렇게 겔 방식으로 해놓고요. 이렇게 예, 꽂으면은 예, 뒷면에 무선 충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충전이 되죠.
예. 어, 기존처럼 복잡하게 거치대에 거치만 하는 용도 말고, 예, 요렇게 그냥 올려만 놓으면은 거치도 되고, 예, 충전도 되고요. 아주 편리합니다. 한 번만 사용해 보시면은 아, 이게 정말 편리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예, 태블릿 대용량 보조 배터리 그리고 무선 충전 거치대. 저는 BASSCAMP였습니다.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